그래서 저희가 틀딱도 테스트라고
이런 쪽으로 갈 거면 얘기를 하세요. 제가 마음을 먹고 갈게요. 어떻게 뭐 아프리카로 바꿔?
아, 이건 술이 필요하네요.
아이, 맨정신에도 상관없어.
아, 이게 차이. 우리는 이제 이런 얘기를 술 따위가 없어도 그냥 할 수 있거든.
만든 옷이에요?
만든 거예요?
꼰대잖아, 꼰대.
아, 진짜네?
꼰대가
꼰대가 네, 이렇게 막 그냥 뭐 하시면 되는데 하나 얘기하다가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려고.
그냥 뭐 얘기해요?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거는 우리 어렸을 때 유행하던 패션이 20년마다 유행 돈다고.
<clears throat>
맞아요.
애들이 점점 바지를 좀 크게 입더라고, 다시.
아, 그쵸, 그쵸.
저 지금 집에 큰 바지밖에 없어요.
아빠 잠바를 입고.
<laughs> 아, 오버핏이죠. 요즘 유행이잖아요.
아, 그래요? 이거는 제가 만든 옷입니다. 꼼데가르송 패러디 꼰대가르송. 하트가 곰방대를 피고 있죠? 니들이 좋아하면 전권시를 통해서 팔 수도 있다고.
어?
네. 목적을 갖고 입고 오는 건 아닙니다. 네.
제가 세 분한테 학창 시절 핫 패션이었다라고 하는 거 드레스 코드 드렸잖아요.
네.
뭐 오늘 어떤 드레스 코드를 입었는지 그냥 간단하게 얘기 살짝.
아니, 아무도 안 챙겨 입고 왔잖아요. <laughs>
<laughs> 뭐 얘기라도.
아니 근데 저는 학창시절이랑 지금이랑 다르지 않아요. 다
그때 후드티는 브랜드를 뭐 입으셨어요?
보세라고 혹시 아십니까?
보세?
보세.
보세?
보세.
그냥 보세 입었다는 거예요?
아,
<laughs>
보세 뭐예요?
보세라고 이게 정식 수입이 되지 않은 옷인데 어딘가에서 빼돌린 거를 갖다 파는 거지.
네. 그럼 작동 아니에요?
아니면 그러니까
병행 수입?
그렇지. 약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었어. 하여튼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이태원 같은 데 가면 한국엔 안 나온 브랜드들인데 팔아.
어.
그 목탭 보면 항상 이렇게 찢어져 있잖아요. <laughs>
예나 씨는 이태원 하면 무슨 생각나요?
조금 이태원 클라쓰 외국인들 문화, 약간 클럽, 술집.
그때는 어린애들이 옷 사러 가는 데였어요.
아, 진짜? 지금 동대문 같은 느낌인가?
동대문도 있었는데 이태원이 조금 더 위험한 느낌? 그때는 동대문은 이제 시장, 이태원은 그런 보세 수입. 맥도날드 이태원 어딘지 알죠? 아직 있잖아.
알죠, 알죠.
내리면 형들이 거기 서 있어, 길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laughs> 뭐야?
근데 그 형들이 삐끼라 그래, 그런 사람들. 하여튼 그래서 그 형들이 버스를 딱 내리면 불러. 야, 옷 사러 왔어, 뭐 사러 왔어? 그러면 이제 아니, 저 바지 사러 왔는데 하여튼 와봐 형 보여줄게. 너 얼마 갖고 왔어라고 물어봐요 형이.
아, 물어봐요?
네. 그러면 또 멍청한 애가 5만 원이요. 그럼 5만 원? 그럼 형이 맞춰서 티 2개 바지 하나를 해서 줄게. <laughs> 그럼 그거 그냥 받아서 나와야 돼. 내가 못 골라. 이런 문화가 있었어요.
와, 고르는 거 없이 그냥 가지고 가는 게 진짜 너무
그 형?
근데 이게 차이가 있는 게 동대문은 일단 다 내놔.
신기해요.
이것도 보여주고 이것도 보여주고 그거 미안하게. 그래서 살 수밖에 없대.
아, 저 그 뭔지 알아요. 얼마 전에 갔는데 그 막 다 보여줘요. 막 봉투에서 다 이렇게 까서 보여주고, 아, 이거 입어보고 이거 입어보고 그렇게 하는데 딱 이제 그 피팅룸에서 와, 이미 이렇게 많이 입어봤는데 하나 좀 사야겠다 하겠다.
응, 응, 다 까. 응, 응, 사야 돼. <laughs>
어? 입어보게 해줘요? 이태원은 못 입어봐.
응.
아, 진짜.
아,
바지를 목에다 대고 나와.
<laughs>
목에다 이렇게 대라 그래. 그 다음에 그냥 사는 거야. 못 입게, 못 입게.
아, 저는 그 당시에 돈도 없었고 데키즈.
디키즈예요? 원래 이거 비니 위니인가 그 곰 그려져 있는 거 티니 위니 그거 엄청 입었지.
티니위니, 티니위니. 뭐 티니위니, 노튼 뭐 이런 게 진짜인데, 근데 바지도 오늘 그
그거 본 것 같은데.
면바지.
디키즈로 맞춰서
오늘 신발이 하이라이트던데.
아, 신발은 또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리면 허모사.
와, 이렇게 상태가 좋은 허모사를 지금 몇 년 만에 처음 봤어요. 저도 허모사 있었거든요, 옛날에. 데님 허모사가 있거든요.
응.
그거는 빨면 빨수록 갑자기 찐청에서 계속 연청이 돼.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물이 나중에 결국엔 다 빠져. 그럴 때까지 신었었어요.
어, 신기하다.
예나 씨 패션을 한번 봅시다.
그래.
오늘은 현역 대학생.
저는 현역 대학생?
지금 대학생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냥 평소에 입는 걸로 <laughs> 입고 오자.
그치, 그치, 그치.
자켓은 발렌시아가 이렇게.
아니, 어떤 대학생이 발렌시아가 입고 다니는데. <laughs>
아, 요즘 핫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힘 좀 썼습니다. <laughs> 그리고 안에는 이제 크롬하츠.
음,
그럼 맞죠.
바지는 릭오웬스 큰 바지. 그리고 신발은 이런 메종
음, 음.
아, 나 뭔지 알아.
타비 신발.
족발 시즈.
약간 닌자들이 신는 거.
<laughs>
닌자 신발.
음,
요즘에는 멋있게 입고 다니려면 돈이 많이 드는구나.
요즘 친구들이 보니까 고등학생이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명품으로 입고 막 완전 난리도
음.
아니, 근데 그 고등학생은 뭐야?
아니에요.
엄마가 부자야?
아, 그거 배달업이 굉장히 학생 때부터 하기가 좋은 알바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 그래서 밤에 배달해서 돈 벌어서 옷 사는구나.
응, 응, 응.
그래서 저희가 틀딱도 테스트라고 저희가 광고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걸 보자마자 이게 어느 브랜드다.
근데 나는 저거 없는데도 알았어, 이미.
싶어. 아, 몰라.
강물이고 싶어. 뭘 것 같아, 예나 씨?
약간 침대나 가구?
침대나 가고. 이랑 씨는 아니까 어디 한번 모르는 척 해봐요.
아니, 나 몰라. 나 진짜 몰라.
뭔 것 같아요. 상상력을 총동원해서.
아, 약간 그 네이밍이 약간 섹필드 막 이런 느낌인데.
잭필드.
<laughs>
잭필드를 아는 게 돋보기인데 지금. 옴파로스는 옷이에요, 옷.
아, 맞지?
옷 광고.
아,
대학생 형들이 입을 만한 약간 옷 이런 것도 있었지.
음.
옴파로스.
우리 아빠.
응?
왜?
진짜?
뭔 거 같아?
그냥 옷, 약간 스트리트 브랜드 옷 같아요.
맞아. 그런 브랜드였어요. 근데 없어졌죠, 저것도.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지금 이런 광고를 보여드린 게 학창 시절에 뭐 나의 우상이었던 뮤지션 혹은 그룹.
당연히 BTS.
BTS가 몇 살 때 나온 거예요?
고1이었어요. 고1이었는데 그때 이제 유명해지기 시작했죠.
이랑 씨 누구 좋아했어, 가수? 괜찮아?
엑스재팬이요.
엑스재팬.
엑스재팬?
아, 이 사람 우리 세대 맞네.
Weekend!
진짜 갑자기 여기서부터 여기서까지 한 20년이 훅 지나온 것 같아요.
아니, 그때 일본 TV라는 다음 카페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진짜 미친 듯이 막 digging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엑스재팬 모르죠?
그 엑소의 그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그 엑소의 Korea and Japan 있었잖아요. 그 두 그룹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엑스재팬? 엑소 J 그건가? 지금 계속 아, 언니 그런 그룹을
네.
아, 그때 오히려 힙합보다 그랬던 것 같아요.
좋아했구나.
그 이브, 뱅크 막 이런 노래 많이 부르고 하니까.
이랑 씨 몇 살이에요? 나랑 동갑인 것 같은데, 지금? <laughs> 2부? 더 다음 회차에 젊은이 한 명 더 추가 요청드립니다.
와, 와, 진짜 그래야겠어요.
안 되겠다. 저는 근데 뭐 이거 뭐 저를 조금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무조건 듀스예요. 이제 이렇게 봐요. Life is good.
어,
이거는 물건이에요.
귀엽다.
이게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요?
나 이거 할 말 많아.
이게 뭐야?
이게 USB 그건데? 보조 배터리인가?
이거 나도 모르는데 이거는? 이어폰인가?
다마고치인가?
이게 MP3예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이거를 메고 사진을 찍어가지고 싸이월드에 올려가지고 이게 굉장히 핫했거든요.
아.
그래서 협찬이 들어왔었어. 그래서
오.
아, 와, 멋있어.
<laughs>
미키마우스 MP3. 아, 우리 때는 아이리버지.
네. 아, 그럼요.
아이리버. 지금 뭐야.
모르겠어요.
지금 아이폰 몇 개? 130기가?
그쵸.
음.
128메가바이트.
128기가.
노래 10개 넣으면은 꽉 차요.
<gasps>
근데 그때는 너무 신기했어.
너무 불쌍해.
그렇잖아.
음.
음.
아이팟이 나오기 전에. 그래서 아이리버가 애플을 뭐 지들이 씹어먹는다는 둥. 뉴욕인가 어디 광고판에 아이리버 MP3 목에 메고 있는 애가 사과를 이렇게 베어먹고 있는 광고가 붙었었어요.
음. 아.
근데 지금 아이리버가 지금 아마 자동차 내비게이션 만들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팟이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충격. 야, 그때 그것도 하나 갖고 다니면 또 간지가 또 개간지가 또 흰색 이어폰 촥 껴고 탁 꺼내갖고 탁. 아이팟 처음에 나온 그 하얀색 있잖아요. 그거 이렇게 벨트에 딱 끼는 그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남자애들 청바지에 딱 벨트에 딱. 근데 옷이 헐렁해서 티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아이팟은 껴야 되잖아.
응.
그러니까 딱 입으면 여기에 이렇게 껴져 있는 거야.
네.
탁. 근데도 자랑스러워.
오.
나 아이팟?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 요즘 아까 요즘 유행어 한번 얘기해봐 달라고 그랬죠. 반모하자.
어?
아, 알아요.
어? 뭐야? 반모?
반모?
모르세요, 언니?
방가리.
아, 방금.
반,
아, 이런 거 재밌네요.
반모하자?
이게 줄임말인데, 언니랑 반모 할래? 슈퍼님, 저랑 반모 할래?
아, 뭐, X 먹자, 뭐 이런 건가?
아유, 또 다른 힌트, 다른 힌트.
<laughs> 우리 침 먹자. <laughs>
반윤이 모드. 미안해, 힘들어서.
알려드릴까요?
네.
반말 모드, 존댓말 모드.
아.
그걸 왜 줄여? <laughs>
우리 때는 그냥 말 까자 이건데.
야자.
야자.
아, 야자.
야자.
말 까자.
아, 요새는 야자 게임 뭐 이렇게 말 안 하나 보지?
응, 안 하는 것 같은데.
반모 시작?
와, 이런 말 써, 진짜로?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야, 나 이거 이제 아저씨 친구들 만나갖고 해야겠다.
나 하나 배웠다.
<laughs>
하나 배웠지?
나 하나 또 가르쳐주세요.
<laughs>
재밌다. 우리는 뭐 어차피, 어?
점메추. 점메추.
나 이거 들었는데.
점메추. 식당에서 메인 하나 더 먹고 싶을 때, 저 메인 추가요.
메인 추가.
응?
어? 우리 옛날에 MB 갔을 때, 저기 메인 추방해!
<laughs>
막 비비고 있으면은 기도가 와서 저기 메뉴 추방해!
아니면 비슷한 말도 있어요. 점메추랑 점메추. 점메추.
점심 메뉴 추가.
비슷해요.
점메추. 아, 저녁 메뉴 추천!
맞아요! <laughs> 점심 메뉴 추천이랑 저녁 메뉴 추천.
아, 점메추. 뭐야? 그냥 뭐 이렇게 끝나면 뭐야?
우리 다음에 MBTI 검사할까요?
오, 저 좋아요.
모르시죠?
나 그거 뭔지 모르겠네.
그니까.
<laughs> 오, 재밌겠다.
아니, 피디님이 그냥 막 얘기하고 있으면은 뭐 이런 어디서 그 돌 같은 거 이렇게 던지는 꽝 이래갖고 끝내요, 그냥.